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대장입니다. 오늘은 리플 관련해서 짧게 핵심만 영상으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암호화폐 시장이 굉장히 뒤숭숭한데 빗썸에서 거래되고 있는 시가총액 상위 10개 주요 가상화폐 시세가 대체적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플은 나름 가격 방어가 잘 되고 있죠. 물론 다른 코인들이 오르는 동안 많이 오르지 못한 것도 있지만 코인 시장이 그렇게 상식대로만 돌아가지 않죠. 최근에 잠잠했던 리플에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죠. 리플의 현재 소송 진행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SEC가 리플에게 8억 7천 달러 정도의 벌금을 청구했는데 리플이 테라폼랩스의 사례를 들어서 1,000만 달러 정도로 민사 벌금 감액을 요청했지만 SEC가 거절을 했었죠. 그렇게 계속 리플의 증권성을 두고 법적 분쟁을 이어가는 와중에 최근 SEC에서 요구했던 벌금 제시의 규모를 1억 260만 달러 정도로 낮춰서 제안을 했습니다. 오랫동안 진행했던 공방을 마무리하자는 의미로 금액을 낮춰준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금액 제한과 더불어 SEC는 리플의 1천만 달러 벌금 제한에는 오류가 있고 실정법을 위반한 채로 현재 운영 중인 기업인 만큼 민사처벌법에 따라 처벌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어쨌든 벌금 금액을 낮춰서 제안한 만큼 SEC와 리플 간의 소송전은 리플 쪽으로 승기가 기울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최근 미국의 선거 현황을 보게 되면 민주당 의원들이 가상자산 부분의 규제 법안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주목하기 시작했죠. 게리 겐슬러의 영향력이 줄어든 것 같은데 SEC는 게리 겐슬러의 지휘 아래에서 암호화폐 단속의 최전선으로부터 기업을 상대로 수많은 소송을 진행해왔습니다. 또한 바이든 정권에서 P21의 거부권을 행사했던 전적처럼 미국 정부는 암호화폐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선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지난달 미국 하원에서 가상화폐 관련 법안을 승인했으며 업계가 지원하는 해당 법안에 민주당 의원들이 승인하기로 하면서 가상자산 업계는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게리 겐슬러 의장이 직접 올 여름 이더리움 ETF 최종 승인을 앞두고 있다고 발표한 만큼 SEC는 암호화폐 기업에 대해 조금씩 경계를 낮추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죠. 리플의 소송 전쟁은 실제로 리플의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소송 종료 시점을 올해 여름으로 예측했던 것만큼 곧 끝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과연 리플이 이렇게 승기를 얻고 올해 하반기에는 급격한 상승 랠리를 펼칠 수 있을까요? 최근 시가총액 상위 10개 코인이 모두 다 하락세를 걷고 있는 와중에 리플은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0.5달러 선을 회복했는데 거래량이 급증한 것은 가까운 미래에 리플의 긍정적인 발전이 있을 수 있다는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시장 최고점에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리플을 매도할 가능성도 굉장히 낮죠. 일반적으로 자산의 총 수익 공급량이 95%를 넘으면 시장의 고점이 확인되는데요. 리플의 총 수익 공급량은 70%로 하락과는 거리가 멀기 때문에요. 투자자들이 가격을 다시 올리기로 결정한다면 회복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물론 현 추세에서 보면 리플이 살짝 흔들리긴 했죠. 하지만 이런 흔들림은 코인 시장에서는 얼마든지 있는 일이기 때문에 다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리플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 준비 끝냈고 내년에는 현물 ETF까지 출시를 할 예정인데 가격이 떨어진다는 건 좀 어불성설이죠.
리플 홀더분들은 우리는 단기적이 아니라 길게 봐야 합니다. 최소 내년까지는 보고 계셔야 해요. 지금 보시면 리플 저점을 높이고 있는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당분간은 이와 같은 상승세가 지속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가격은 초기 저항선이었던 지지선 위에서 견고함을 오랫동안 유지해오고 있기 때문에요. bull flag는 이전 것보다 더 높은 수준에서 형성이 될 거고 이는 소폭이지만 일관된 상승 심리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5일간 리플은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형성될 수 있는 사례를 보여줬는데요. 조금 혼잡하고 중첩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매도 세력이 상승 추세를 역전시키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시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리플은 소송과 더불어서 여러 도전에 직면하고 있는 상황이죠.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곧 소송이 리플에게 긍정적으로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리플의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우선 비트코인이 좀 뒷받쳐줘야 하는 상황입니다. 리플과 비트코인 거래상의 상관관계는 0.72 수준으로 굉장히 높은데요. 이는 비트코인 가격 조정이 이번 주 리플 가격 움직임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는 얘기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반등해준다면 이것은 리플에 대해 잠재적인 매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시장 혼란과 대규모 청산에도 불구하고 법정 소송의 긍정적인 전망과 전략적인 시장 움직임에 힘입어서 리플은 회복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리플의 사업 현황을 한번 살펴보자면요. 리플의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10개국의 정부와 협력해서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리플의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효율성과 보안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국가와의 협력은 국가 디지털 화폐를 위한 블록체인 기술 채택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진전을 의미합니다. 중앙 디지털 화폐, 즉 CBDC는 안정된 가치를 유지하는 스테이블 코인과 유사한 방식으로 작동될 예정이죠. 그리고 최근에 암스테르담에서 열린 리플 레저 커뮤니티 서밋에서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인 리얼 USD를 발표했죠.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 달러에 직접 연동되어서 리플의 레저 내에서 거래의 안정성을 제공할 예정인데 다양한 블록체인 플랫폼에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기대감이 매우 큰 상황입니다. 이렇게 긍정적인 발전이 보이는데 리플 홀더분들 설마 내려놓는 건 아니겠죠. 자, 이런 상황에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코인 투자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이니까요. 잠시만 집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 주식이나 코인을 접하셨을 때 그 용어와 개념들이 굉장히 낯설고 어려우셨을 겁니다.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고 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정말 감이 좋아서만 돈을 벌었을까요? 주식과 코인으로 돈을 번 건 다들 코인에 대해서 분석하고 공부했기 때문에 라고 생각하죠. 코인을 처음 해보시면 다들 아시잖아요. 인터넷에서나 혹은 지인에게서 추천받은 코인이 얼마나 오르겠습니까? 그렇게 뭐 몇천만 원, 몇백만 원 오르는 거 가지고 이득 봤다고는 말할 수 없죠. 큰 수익을 번 사람들은요, 다 공부했기 때문에 좋은 정보를 select해서 수익이 난 거죠. 코인 이론 솔직히 공부하기가 어렵잖아요. 유튜브에 있는 무료 강의나 외부 유료 강의 듣자 하니 딴소리를 한다거나 공부방에 초대하거나 혹은 어려운 말만 많이 하죠.
제가 준비한 선물은 바로 코인에 대한 책입니다. 코인을 처음 시작할 때 배운 내용들이 하나하나 잘 정리된 책이에요. 현재 인터넷에서 판매되고 있는 책인데 제가 공부할 때 너무 도움이 많이 되어서요. 저를 믿고 따라주시는 분들에게 선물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의 투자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현재 보이는 화면에 010-4351-1702 이 번호로 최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구독자분들인 거 확인되니까요. 바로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제가 왜 선물하려고 하는지 이해를 하실 거고요. 의지만 있다면 암호화폐 투자 전문가의 전략과 노하우를 쉽게 배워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공부 제대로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은 010-4351-1702 이 번호로 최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책 발송 도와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